네, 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해졌네요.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십시오. 214장, 214장, 예전찬송 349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양 드리며 예배드려 나갑니다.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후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나 위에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2024년 11월 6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4장 20절에서 30절입니다. 누가복음 4장 20절에서 30절. 어제도 볼륨이 좀 작아서 고생도 하셨죠. 이 컴퓨터 제가 손은 안 대는데도 자꾸 지멋대로 볼륨이 내려서 가있네요. 내가 앞으로 매일 하게 하고 녹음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누가복음 4장 20절입니다. <clears throat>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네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시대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누가 어떻게 이런 걸 기록했는지 참 신기할 따름입니다. 오늘 이사야 글을 예수님께서 어제 본문을 읽으셨는데 사실은 본문은 굉장히 총론에 빠져 있습니다. 예수님 설교 내용 없어요. 어제 성경 본문 읽은 거 있고 오늘 예수님께서 이 글이 너에게 응하였느니라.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게 설교할 수는 없죠. 이 본문이 오늘 이렇게 해서 너에게 응했다. 설교는 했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듣고 백성들이 무슨 반응을 했겠죠. 설교 내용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오늘 너에게 응하였다. 지금이라는 지금. 이사야 예언이 지금 너희들에게 임했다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경에 기록된 모든 내용이 지금 나에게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고, 또 이후에 최후의 심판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심판이 주어질 것이다. 그걸 믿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용기를 가지고 살고 또 믿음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어떤 내용을 갖고 설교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설교했더니 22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이 말은 다른 말로 번역하면 칭찬하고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 칭찬했다는 거예요. 야, 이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말씀을 듣고 기억했다. 이상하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어떤 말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긍정적으로 반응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쉽게 말하면 예수님 소문이 많이 들렸을 거 아니에요, 벌써. 소문이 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기적 행하고 말씀이 대단한 사람이다. 그 소문이 사실이다. 과장이 아니다. 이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설교를 듣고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 하시는 말씀이 그들이 어디서도 듣도 보도 못했던 은혜로운 말씀이고 능력 있는, 영적인 능력 있는 파워 있는 말씀이고 사람들의 감동을 일으키는, 감동을 주는, 마음을 뭉클하게 만드는, 마음을 도전하게 만드는 그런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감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야, 그 말 놀랍게 여기면서도 그런데 이 사람이 목수 요셉 아들 아니냐? 인간적인 면만 내세웠다는 거예요. 인간이 교만하면요, 상대방을 인정하면 되는데 인정하기 싫어요. 자기를 높이고 자기 칭찬 듣고 자기를 과시하고 싶은데 누가 자기보다 좀 낫다는 얘기 들으면 견딜 수 없는 거죠. 유대인들이 그랬어요. 예수님 고향 사람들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예수님이 말씀을 잘 전하고 은혜를 끼쳐도 목수아들 예수가 아니냐. 왜 인정 못하겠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조금 전에 금방 칭찬하고 야 대단한 말씀이다 이렇게 반응하던 말이 이제 쑥덕공론, 쑥덕공론, 의심과 불신으로 돌변한 거죠. 인간의 마음이 이렇게 간사합니다. 과격한 감정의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그냥 마음의 수양 정도로 생각하고 성경을 진리를 안 받아들이는 사람 많습니다. 성경은 머릿속에 많이 외워가지고 내가 남들에게 성경을 이렇게 많이 안다, 성경을 이렇게 훈련받았다, 이렇게 과시는 많이 하는데 본인은 안 믿는 거예요. 그냥 본인은 안 믿어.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지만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럼 잘못하면 구원을 놓칠 수가 있죠. 예수님께서 이 나사렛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그 반응을 보고 예수님도 속이 상하는 거예요. 그들의 반응을 인정 못하신 거죠, 예수님. 예수님께 23, 24절에 그들의 이 왜곡된 반응을 보고 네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이 속담을 인용하면서 <clears throat> 가버나움에서 뭐 기적을 많이 행했다며 여기서도 행해봐 이렇게 요구할 거라고 예언하셨어요. 의사야 너를 고치라 이 속담인데요. 의사가 명의라면 병을 잘 고치는 의사라면 자기 병도 고쳐보라는 거야. 근데 의사라는 사람이 남은 고치면서 자기 병 못 고쳐. 그러면 이게 문제 일어날 사기 아니냐 이거죠. 돌팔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 그렇게 공격받고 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메시아라는 걸 인정하기 위해서, 그 입증하기 위해서 가버나움이나 다른 데서 행했던 기적들을 나사렛에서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나를 그렇게 대하는 거 아니냐. 그 얘기 듣는 게, 이 나사렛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빈정거리는 말로 들렸겠죠. 예수님 말이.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지자가 고향에서 환영받을 자가 없다. 고향에서 못 받는다. 지금 나사렛은 예수님이 태어난 곳은 아니지만 어릴 때부터 와가지고 자랐던 고향이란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예수에 대해서 알 거라고요. 그래서 고향 나사렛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걸 이렇게 이제 간접적으로 비판하면서 예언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이 나사렛 사람에게만 배척당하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배척당할 것을 암시하는 말을 예언하셨잖아요. 오늘도 복음을 거스르고 진리를 거부하는 자들은 이 복음을 진짜 전하는 사람들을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건 은혜가 될 텐데, 그 편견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반박하는 거죠.
성도는 우리가 이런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말씀을 들을 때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나사렛 사람처럼 이렇게 말씀을 들을 수 있다니까요. 그 말이 진리고 은혜가 맞아. 그 내한테 기분 나빠. 그래서 거부하는 거죠. 본인 손해라고요. 우리가 정말 우리의 소속이 하늘나라, 우리 하나님 백성의 증거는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증명되는 거라고요. 말씀에 대한 반응. 우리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올바로 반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 고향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 영접하지 않는 걸 보고 또 않을 것을 보고 성경 말씀 두 가지를 인용하셨습니다. 근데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엄청난 충격이었을 거예요. 고향 사람들에게. 엘리야와 그 제자 엘리사 시대에 있었던 사건을, 너무나 유명한 사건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이 하도 하나님 우상 섬기고 악을 행하니까 엘리야가 기도해가지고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들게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살기 힘들었겠어요. 이스라엘도 3년 6개월 동안 가뭄이 들었으니까 농사를 못 지으면 죽어나가는 사람 많았지 않았겠어요. 특히 과부들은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는 3대 약자인데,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과부가 있었겠어요. 고통당하는 과부가 많았겠죠. 그런데 그 많은 이스라엘 사람, 이스라엘 과부들을 놔두고 시돈 땅에는 사렙다라는 지역의 한 과부에게만 엘리야가 은혜를 베풀었다. 이 시돈 땅이라는 건 바알 종교의 중심지예요. 그런 우상 종교 중심지에는 왜 이방인 과부란 말이에요. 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왜 그에게 엘리야가 찾아가서 은혜를 베풀었겠냐? 그 이방 종교, 우상 섬기는 종교 그 한가운데 사렙다 과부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을 했다는 올바른 반응. 같은 사건이 엘리사 시대에 있습니다. 오직 수리아 사람, 이스라엘과 적입니다. 적. 나중에 결국 수리아에서 이스라엘이 망한단 말이에요. 그 군대 장관 나아만이 문둥병을 들었는데, 나병이 걸렸는데, 이 예수님 가르치면 엘리사가 이스라엘은 나병 한 게 없었겠네. 이스라엘도 있었을 거예요, 많이. 나병이. 근데 아무도 고치 못 받았는데, 이방 사람이 수리아 사람만 와서, 나아만만 와서 왜 병을 고치 못 받았냐. 하나님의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치면 구약 성경에서 이미 2000년 예언되어 왔던 하나님의 인간 구원에 대한 새로운 역사가 이루어졌다, 지금. 그래서 민족이나 국가를 초월해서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는 자들은 구원받는다. 이미 구약시대 이방인들이 구원받았지 않느냐. 그걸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판단 기준은 외형적으로 얼마나 사람들에게 열심히 있느냐. 그런 외형적인 모습, 껍데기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향한 마음을 중심을 보셨다.
사렙다 과부나 나아만이나 이방인이었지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잘 몰라도 하나님 인정하고 하나님 섬기는 겸손한 믿음 때문에 그들 삶이 구원받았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다. 우리 삶에 하나님에 대한 얼마나 올바른 인정이 있는가. 우리 선택이나 말하는 것이나 모든 인간관계나 또 봉사하는 것이나 헌신하는 것에 정말 하나님 인정하는 믿음으로 하는 거 맞느냐. 그걸 지금 하나님 기준을 보시겠다는 거예요. 올바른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 이렇게 말했더니 이 나사렛 사람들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 자비가 임했다. 역사적 사실 아닙니까? 자기들 다 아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얘기하니까 뭐 화가 나 격분하죠, 격분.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회당에서 끌어내가지고 동네 밖으로 쫓아내서 동네가 건설된 그 산낭떠러지 끌고 가서 밀쳐서 떨어뜨려서 죽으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 행동이 남유다 왕의 아마샤라는 악한 왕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제사장을 세일 자손을 죽일 때 그 방법으로 죽였어요. 살아서 몽땅 낭떠러지 떨어뜨려가지고 한 가문을 다 몰살시켰던 왕이 아마샤인데 그런 잔인한 행동이 있습니다. 그걸 지금 나사렛 사람들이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때가 언제라고요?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 안식일날 설교 듣고 그 설교에 대해서 올바로 반응을 하지 않고 예수님 죽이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 설교 듣는 자의 정말 이게 갈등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자기 삶을 돌이킨 것이 아니라 죽이고 싶은 거예요, 그 상대방을. 이게 참 고민이죠. 상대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인간은 오죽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사렙다 과부나 이 나아만을, 나아만 민족들과 이방인 나아만을 이 유대인보다 더 낮게 취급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그들 더 인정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기분 나빠가지고 살의가 일어나는 살의가. 기분 나쁜 거죠, 뭐. 그때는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기나 질투심이 신앙생활에 얼마나 큰 적인가. 나사렛 사람들이 그 이방인에 대한 하나님 인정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는 역사적 사건을 갖고 얘기하는 것도 질투심하고 시기가 난 거예요. 여러분 그거 듣고 아 그래 맞아. 이방인이라도 하나님 바로 섬기고 구원 받았는데 우리도 하나님 바로 섬기고 은혜를 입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돼야 되는데 그게 시기하고 질투하니까 남이 저렇게 은혜를 받는구나. 그럼 나도 겸손하게 살아서 충성해서 은혜를 받아야지. 이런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모든 성도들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시기하고 질투심이 나면 내가 죽는 거예요.
항상 겸손하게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겸손한 신앙 자세로 하나님을 바로 섬기셔서 예수님 말씀 듣고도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나사렛 사람 같은 어리석은 실수를 하지 않도록 내 신앙의 자세, 하나님의 자세는 올바른가, 그걸 항상 돌아보고 우리 마음을 넓히는 그런 성도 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귀한 교훈을 통하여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은 고향 나사렛에 가서 고향 사람들에게 무엇보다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을 텐데, 그러나 그 고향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도 분노하여 예수를 낭떠러지에 떨어뜨려 죽이려고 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에 대한 반응이 이렇게 다를 수 있고 위험하다는 것을 깨닫고, 그들이 예수님이 전한 이방인이 하나님께 구원받았다는 사건을 듣고 그들이 회개하거나 그들이 신앙에 각성한 것이 아니라 단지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불같이 일어나서 말씀 전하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참으로 두렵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그런 실수하는 자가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듣고 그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자기 삶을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분노하고 죽이려는 마음을 가지는 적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그들을 죽이려고 하는 그들 사이로 당당하게 그렇게 걸어나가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모든 곳에서 말씀을 듣는 우리들이 겸손하게 또 순종하게 말씀을 잘 받아들여서 모든 교만을 제거하고 참으로 겸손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거룩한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올바른 반응을 하여 겸손한 자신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 되기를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병상에서 투병 중이고 또 삶의 마지막 종착점에 다다라 고통받는 그 성도님들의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